삼십삼천 천상궁 도리 천상에 계시다가 인간 세상에 오실 적에 한 손에는 명련을 들으시고 또 한 손에 복근을 들으시고 조선 십삼 도 명산대천을 두루두루 구경차 유람을 하실 적에 함경도라 백두산을 유람하시고 평안도라 묘향산을 유람하시고 황해도라 구월산을 유람하시고 강원도 금강산 일만 이천봉을 유람하시고 경기도라 감악산을 유람하시고 한양성내 삼각산 백악산 낙산 인왕산 덕양산 용마산 관악산 목면산을 유람하시고 경상도라 태백산을 유람하시고 전라도라 지리산을 유람하시고 제주도라 한라산을 두루두루 유람하시고 충청도라 계룡산을 유람하시고 보니 계룡산이 명산이라 유람차 다니시던 계룡산에서 마마 부인을 만나 기민머리 마주 풀고 청실홍실 늘여놓고 암탉 수탉 마줄 놓고 인물병풍을 둘러치고 백일 같은 차이를 하늘까지 닿게 높이 치고 백년 가약을 맺었으니 아들 낳고 딸을 낳아 오손 도손 알콩달콩 원앙같이 옹기종기 모여 살아갈 집을 지을 요량으로 지관을 청하였더니 시관 풍수가 하는 말 길 아래에 집을 지으면 맞이로 딸아이를 낳을 것이요 길 위에다 집을 지으면 아들아기 구형제를 볼 것이요 맞이로다 딸을 낳는다면 중울 사이로 볼 것이라 하니 제석님 곁에 섰던 마마부인 하시는 말씀 여보시오 제석님 내 이 터전에 집을 짓고 맞이로 딸아이를 낳으면 중울 사이로 본다 하니 다른 곳에 집을 지읍시다. 제석님 듣고서는 이 터전에 집을 지으면 아들아기 구형제를 본다 하니 어찌 다른 터전 명당을 구하리요.